야, 아침으로 좀 만들어봐.
안녕하세요. 저는 저는 안서윤이에요. 아우, 서윤, 아, 그런데 지금 친구가 안 들어오고 있어요.
순간이동 해주세요.
친구야, 들어와.
저기요. 저기요. 순간이동 해주세요.
그냥 들어와.
들어왔어요.
D.
뒤에요. 들어왔어요. 카페에 들어왔어요.
너 카페 어디 있냐?
내가 잊어버렸어, 저번에. 아, 무서워서 못하겠어. 비가 계속.
그럼 죽으면 되지.
어떻게 죽어? 나 게임 모드인데.
짠.
검은 손가락.
어, 지금 들어오고 있네요. 아, 하지마. 하지마.
안녕하세요.
친구야, 들어와.
잠깐만요. 저 설정에 잠깐 가서요. 호차, 호차, 호차.
넌 안 해도 돼.
낭.
들어오세요. 오늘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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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쓱쓱쓱 안서연님이 들어왔어요.
바로바로바로. 쓱쓱쓱 안 표현해요.
안서연님이랑 지금 카페를 열었는데 손님이 서연님이에요. 이제 가볼게요.
와! <laughs> 와!
안녕.